논어의 안연편에는 군군, 신신, 부부, 자자 등을 논하고 있습니다. 군주와 신하, 그리고 부모와 자식의 관계, 즉 인간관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논어에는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우리가 논어에서 배울 수 있는 인간관계에 대한 지혜를 오늘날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야 한다. 논어 위룡공편 23장 기소불욕 물시어인이 있습니다. 즉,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는 뜻입니다. 공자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남에게도 시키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위에는 자신도 하지 못할 일을 우리에게 강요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나 자신도 그들과 같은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그것이 좋은 인간관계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평하지 말라. 논어 학이편 16장 불안인지 불기지 환불지인야가 있습니다. 즉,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주지 않음을 근심하라는 뜻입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나 내가 남을 알지 못하면 현자를 가까이 할 수 없고 소인배를 멀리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것을 걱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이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두가 알아줄 만한 소양을 지녔다면 모두가 나를 알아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사람을 알아보는 분별력이 없다면 소인배들만 주위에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잘못을 알았다면 고치는데 주저하지 말라. 논어 위룡공편 29장 가의불개 시위가의가 있습니다. 즉, 잘못을 저지르고도 고치지 않는 것, 이것이 잘못이라는 뜻입니다. 잘못하는 것은 실수일 수도 있지만 고치지 않는 것은 잘못입니다. 문제가 있음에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지체하다가는 결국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는 것보다 고치지 않는 것이 정말 잘못이고 잘못을 알았다면 이것을 고치는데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 자신과 다른 것을 공격하면 자신에게 해가 된다. 논어 위정편 16장 공호 2단 사해야이가 있습니다. 즉, 나와 다른 생각에 대하여 공격하면 이것은 손해가 될 뿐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나와 다른 것에 대하여 무조건 비판하고 깎아내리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국 본인에게 해만 될 뿐이라는 말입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함으로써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군자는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논어 위령공편 20장 군자 구제기 소인 구제인이 있습니다. 즉, 군자는 잘못을 자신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 떠넘긴다는 뜻입니다. 군자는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서 찾습니다. 그러나 소인은 모든 책임을 남에게 돌립니다. 요즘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책임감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책임감을 자신에게 돌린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군자처럼 책임감을 가진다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군자는 조화롭게 이루나 같기를 요구하지 않는다. 논어 자로편 23장 군자 화의부동 소인 동의불화가 있습니다. 즉, 군자는 조화롭게 어울리지만 반드시 같기를 요구하지 않고 소인은 같기를 요구하지만 조화롭게 어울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일치시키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를 일치시키려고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다 보면 사이를 불편하게 만들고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자의 논어로 배우는 인간관계 6계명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행동은 없으셨나요? 있으셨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가의 불개, 시위 가의, 잘못되었다는 것을 이제 알았으니 주저없이 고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